밴쿠버의 여름밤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무료 야외 영화제가 다시 돌아온다. 서머 무비 나이트는 칠월 삼일부터 팔월 십사일까지 매주 목요일 저녁 밴쿠버 아트갤러리 북쪽 광장에서 펼쳐진다. 도심 한복판에 설치된 약 십 미터 크기의 대형 스크린 앞에서 시민 누구나 자유롭게 영화 감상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. 행사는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되는 다양한 사전 프로그램과 함께 문을 연다. 음악 공연, 영화 퀴즈, face painting, costume 콘테스트 등 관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채로운 이벤트가 준비돼 있다. 영화 상영은 해가 진 후 본격적으로 시작된다. 올해 상영작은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작품들로 꾸려졌다. 칠월 삼일에는 브링 잇 온이, 칠월 십일에는 가족 단위 관객에게 적합한 더 와일드 로봇이 상영된다. 이외에도 작은 아씨들, 스콧 필그림 브이에스 더 월드, 오즈의 마법사, 위키드 그리고 인셉션이 차례로 무대에 오른다. 특히 깜짝 이벤트가 예고된 위키드 상영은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.